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집이 잘 지어진 집이다, 그래서 다른 것도 잘 해놨을 거다, 요 정도 수준이다, 그러면 큰 문제는 없다. 그러나 속지 말아야 할 것은 이압! 그럼 이럴 때는 괜히 뜯고 뭐 다 해야 된다, 굉장히 칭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여기는 개포 우성 아파트입니다. 연식은 꽤 오래됐죠. 이미 30년이 넘어서, 예. 여기 이제 재건축을 바라보는 현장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여기 공사를 할 때는 항상 이제 긴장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 다행히 요 전에 하셨던 분이 공사를 잘 해놓으셨어요. 그런데 공사를 잘 해놨다라는 거에 대한 기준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공사를 잘 해놨다면 이 다음에 들어오는 사람은 너무 돈을 크게 쓸 필요가 없다. 예, 요거를 제가 오늘 컨설팅을 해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요걸 좀 잘 확인하는 게 좋다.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드리고, 그래서 내일부터 바로 철거거든요. 그래서 철거 양이 처음에 얘기를 해놓은 거에 비해서 좀 줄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현관은 뭐 특이사항은 없는데요. 현관은 이제 좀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부분이 보통 여기가 다 필름이 아니라 도배다 보니까 쓸리면서 때가 타요. 그래서 여기만큼은 필름으로 하자 해서 필름 제가 적어 놓은 거고요. 요거는 필름 리폼, 그리고 여기는 속통까지 다 제거하면서 요 반대편 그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는 조적이라서 다 털어버릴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벽 만들고 여기는 크게 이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했죠. 그리고 여기가 좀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요 아래쪽 한번 보시면 보통 디딤석이 여기까지만 했는데 특이하게 여기까지만 이렇게. 그래서 저한테 처음에 오셔가지고 사진 보여주시면서 아, 이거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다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오늘 제가 현장 진단 와보니까 너무 그냥 나쁘지 않고 괜찮은 거 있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저만의 판단이 아니라 지금 뭐 작가님도 오시고 저도 있고 요 고객님도 계시고 보면 어? 괜찮네? 이런 게 있어요. 어? 이건 보내야 되겠네? 이런 게 있고. 그런데 모두가 어? 괜찮네? 해가지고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 게다가 바닥은 원목이라서 예, 그냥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바로 그 즉시 고객님께, 고객님, 여긴 저는 이제 보통 준비된 사람들을 함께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비싼데 마감이 깔끔하고 일단 빨라요. 그래서 전화하자마자 지금 오셔가지고 보양을 지금 다 해주고 계십니다. 물론 보양값이 나가지만 원목을 다시 깔으려면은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한 방에 어 괜찮네? 라고 해가지고 1,000만 원이 지금 거의 아껴진 거죠. 1,000만 원 마이너스 땡그랑. 예. 근데 고객님께서 이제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예, 대부분 업체들이 견적 내고 하셨을 때 원목 바닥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예, 리폼은 좀 어렵습니다라고 다들 거절을 하셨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예, 하시다가 저도 걱정을 좀 했죠. 이걸 걷어내야 되나. 그런데 걷어내지 않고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현관 중문은 걷어내는 걸로. 예, 중문 걷어내는 걸로. 여기는 뭐가 들어갔느냐? 슬라이딩은 슬라이딩인데 자동 슬라이딩으로 영림 걸로 주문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대신에 영림 걸로 주문을 했을 때 문제가 되는 건 뭐냐? 언제나 이제 천장의 높이, 천장고. 지금 우리가 여기가 그냥 기본 천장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천장보다 더 깊은 천장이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천장이 최소 20cm 정도는 돼야, 예, 여유 있게 30cm 되면 더 좋고, 그래서 요거는 공간도 필요하고 전기도 한번 만져야 되고, 그래서 여기는 자동 중문으로 들어가기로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9mm 문선으로 돌리기로 하셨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집이 잘 지어진 집이다, 그래서 다른 것도 잘 해놨을 거다라고 생각했을 때 유추할 수 있는 방법. 일단은 바닥은 원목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도어. 이 도어가요, 도장이에요, 도장. 예, 칠을 해놨어요. 그래서 신경을 썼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계속 보는 거죠. 그러면은 도장까지 해놨으니 샤시는 어떨까? 샤시를 바꿔놓으셨어요. 뭐로? 지인으로 바꿔놓으셨어요. 근데 요거는 진짜 지인인지 좀 체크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세영 창호라고 된 거 보니까 요거는 본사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어쨌든 바꿔놓으셨고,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단열. 이게 지금 그죠? 예, 초반에 전반경 공사, 몸짱 만들기 공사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여기가 인테리어를 한 지 한 7년 정도 되셨다고 하는데 요 정도 수준이다? 그러면 큰 문제는 없다. 그러나 속지 말아야 할 것은 여기는 남향. 그럼 우리는 어딜 봐야 된다? 북향을 봐야 된다. 여기가 바로 북향. 자, 여기에 곰팡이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대부분 여기는 자, 이런 흔적을 보면은 약간 흔적 보이죠? 가구가 들어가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곰팡이가 대번 티가 납니다. 그런데 여기가 없어요. 여기는 단열이 됐다라는 거예요. 잘, 그나마. 예. 그리고 여기가 언제 재건축 들어갑시다 할지 아직은 모르는 상태라 벌써 그 얘기가 10년, 15년 전부터 나왔다고 얘기하시는데, 욕실. 와, 취향 저격이에요. 이런 거는 어떤 분들한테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여기도 도장 까지긴 했지만, 예, 찢어지긴 했지만 도장 예뻐요. 이것도 굉장히 비싼 겁니다. 이거 딱 봐도. 보통 색깔 하나로 통일하는데 이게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 이거 비싼 겁니다. 너무 잘하셨고, 대신에 이런 거는 이제 다시 벽으로 만들어야 될 수도 있고, 요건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되는데, 네, 잘 해놓으셨죠? 예뻐요. 그래서 이런 것만 봐도 아, 이 집 제대로 만들어 놨구나, 그 생각이 딱 들었죠.
주방은 이 강남 쪽 옛날 아파트들의 특징인데, 아니 무슨 <laughs> 뭐 주방에 뭐 무너질 일이 있나, 왜 이렇게 이거 중간에 이런 걸 넣어놨는지 몰라. 예. 그래가지고 저거는 그냥 그대로 살리는 걸로 그냥 살리기로 했어요. 말 그대로 타일까지 살리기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 후드만 옆으로 옮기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조심스럽게 들어가고, 럭셔리하죠. 뭐가 럭셔리 하느냐, 이거를 그냥 두고 가셨답니다. <laughs> 전 집주인분이. 그래서 <laughs> 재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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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사용. 예. 그래서 여기는 완전히, 예, 그냥 재사용 할 거고요. 지금 조금 이상한 부분 있죠? 여기, 예, 요런 것만 좀 교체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교체할 때는 철거팀이 안 하고요, 가구팀한테 요청하려고요. 그래서 예, 요것도 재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지금 제가 엑스표 쳐놓은 거 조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 요거는 치워버리고 여기다가 터닝 도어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바닥은 지금 걸레받이는 한 4cm 정도로 할 거고요. 천장은 무몰딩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몰딩 띄고, 예, 회벽 화이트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는 이렇게 좀 몇 가지 적어놨어요. 예, 작업해야 될 거, 그리고 고객님 좀 준비해 주셔야 될 거, 예, 여기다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조명도 좀 바꿀 거고, 이제 요런 건 이제 디테일. 예, 여기에다가 지금 세라믹을 좀 넣고 싶으신데 어떻게 디테일을 잡을 거냐 제가 좀 알려드렸고요. 요런 거죠. 바로 눈에 바로 띄는 거, 요런 거. 예. 이런 흔적이 있다. 그러면은 이 주변에 물을 쓰는 공간이 있을 거다. 그럼 대번에 여기 화장실이 딱 있죠. 그래서 윗집 주인분이 오셔가지고 한번 확인을 하셨는데, 요거는 저희도 내일 철거할 때 요 부분은 좀 뽕, 예, 뚫어가지고 한번 보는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거는 필름 리폼 들어갈 거고요. 화장실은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살릴 건 살리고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객님께서 나 어떻게 하고 싶어 라고 이제 말씀하시면 제가 이제 그림은 간단히 그려드려요. 예. 그래서 이런 건 좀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좋고, 자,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보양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보양을 해놓는다고 해서 이게 완벽하게 보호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예, 감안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가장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거, 피스. 밟으면은, 예, 자국이 나니까.
집을 이제 만들어 나갈 때요, 다 고치는 것도 좋고 내가 원하는 것만큼만 해도 좋고, 그러나 이제 필요에 맞게 내 예상 금액에 맞게 설정을 하는 겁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내가 원하는 것만큼만 할 수 있는데 그 원하는 것만큼의 마지노선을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예, 난 이거 쓰고 싶은데 진짜 쓸 수 있느냐라는 어떤 그런 것들. 나는 이거를 철거를 해야 되는데 얘만 철거하고 싶은데 다른 것까지 지금 뜯겨 나간다라거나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이 우리 일반 고객님들한테는 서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현장 진단을 하고, 컨설팅을 해드리면서 서비스를 받으시는 부분이고, 그렇게 되면은 금액을 뭐 극적으로 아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바닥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도 제가 이거 우리 눈빛이 벌써 교차가 됐어. 이거 살려야 되겠는데? 그 말 한마디에 1,000만 원이 그냥 세이브가 된 겁니다. 예. 물론 보양비는 좀 들어가긴 하지만, 예. 그리고 컬러도 좋았고 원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어갔을 때 미대 오빠의 가치는 최소 뭐 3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런 거예요. 제가 무슨 뭐 마법을 부려가지고 이압! <laughs> 여러분 그 영상 아세요? 내가 없어져 볼게 이압! <laughs> 이거 있잖아요. 그런 마법 트릭을 부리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살릴 수 있는지 살릴 수 없는지, 그리고 요거를 살리게 된다면 어떤 식으로 예쁘게 살릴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제가 같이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부분은 너무 좋다. 예. 지금 재건축 재개발 지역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도 가능하면은 살릴 수 있는 건 살리고 들어가고자 원하셨고, 그리고 그 전에 인테리어가 잘 돼 있는 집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곳곳에 저런 몰딩, 저런 뭐 걸레받이, 저런 컬러 이렇게 얘기하지만 7년 전에 요 정도였으면 상당히 신경을 쓴 집이고, 그리고 요 천장도 굉장히 좀 높게 설정을 잘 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도장, 벽, 그저 문 도장, 그리고 바닥 원목, 그리고 일부 600에 600각짜리 타일, 그리고 공용 화장실 보니까 그 쪽 타일 예쁜 거 있잖아요. 그것도 색깔이 다 달라. 그러면 아, 이 집은 신경 쓴 집이구나. 그러면은 사시 주변에 단열도 제대로 해놨겠네라는 이 근거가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걸 보면서 체크를 해보면 아, 역시 북향도 그렇고 괜찮구나. 그럼 이럴 때는 괜히 뜯고 뭐 다 해야 된다 할 필요 없이 필요한 부분만 딱딱딱 고쳐가지고 들어오면은 끝.
최적화라는 게 인테리어가 정말로 중요해요. 다 뜯고 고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쉬운데 살리는 것. 예. 근데 어떤 근거를 가지고, 예, 어떤 그 증거, 예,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유추해 나가는 과정, 이런 것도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랑 또 이렇게 잘 합을 맞춰가지고 서로 합의 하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건 무조건 살리세요. 이건 뭐 죽여. <laughs> 살려, 죽여. 제가 임의대로 하는 건 아니니까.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요. 여기도 이제 영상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갈 테니까, 아, 요런 느낌으로 변화가 되는구나. 아, 여기는 살리고 여기는 죽였구나. 이렇게 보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대로 하신 업체. 예, 저는 여기 7년 전에 하신 업체 굉장히 칭찬합니다. 예, 제대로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러니까 이제 일부 윗집의 누수 관련돼서는 업체 문제가 아니니까, 예, 그런 것만 좀 체크가 돼서 어떻게 됐든 간에 그 업체에서 잘해주신 덕분에 7년 후에 인테리어를 하는 분이 내가 조금만 내려놓으니 인테리어를 굉장히 저렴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죠. 그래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의 어떤 그런 책임감이라든지, 예, 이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제는 다들 잘하시니까 저는 뭐 이제는 괜찮다고 봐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인테리어 비용이 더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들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여러분의 전 집주인분이라든지, 예, 그런 분들이 좋은 인테리어 업체를 만났다면 그 다음에 오시는 분들은 그렇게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좋은, 예, 인테리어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 내가 맡은 현장, 그 현장을 예쁘게 잘 성심성의껏, 예, 정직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